다쳐도 잘 모르지 않아요? 어디 막 부딪혀도 모르죠?
아, 예.
지금 상처
그래서 몰라서 멍들어 있고 이런 거 많아요.
세게 받고 그랬어요?
어, 예, 그쵸.
네, 지금 어떻게 안 좋으세요?
제일 안 좋, 지금 현재 제일 안, 허리 쪽이 제일 안 좋아.
네.
이쪽에 복통이 조금, 이쪽이 아파서 제가 오 년 전인가 뭐 그때도 병원을 여러 군데를 갔었어요.
예. 예. 네.
뭐 다른 뭐 산부인과도 가고 뭐 비뇨기과도 가고 내과도 가고 막 이런 식으로
예. 예. 네. 뭐라고 보통은 얘기가 나왔나요?
다 이상이 별로 없었고요.
예.
그냥 내과 쪽에서는 그 엑스레이랑 씨티 이런 거 찍어봤는데 그 만성 충수염?
예. 네. 아, 충수염이라고요?
예, 예, 그게 있는데 그것 때문에 배가 아플 것 같진 않지만 거- 그게 문제로 보이니 맹장 수술을 해보자 이렇게 해서 맹장 수술도 했고 그랬는데 다시 아프, 아프기 시작했어요.
아, 네. 예. 아, 예, 예, 예. 아, 맹장수술도 하시, 하셨고요.
또
하라에랑 뭐 엑스레이도 찍어보셨어요? 허리 쪽으로?
네, 근 엑스레이만 찍었어요. 뭐 디스크가 뭐 엄청 심하게 있다든지 이런 거는 또 아니어서 예, 주사 치료나 도수 치료, 뭐 체외파 충격 이런 것도 계속 받았었어요.
네. 없었고요. 네. 근데도 안 나요? 그대로예요? 이렇게 했는데도?
잠깐 좋아, 좋아졌다가 또 다시 아프기 시작하고 이렇게 그냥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지금 현재는.
여기에 불편한 복통에 대해서는 만성 충수염 외에 또 따로 진단받은 내용이 있을까요? 다른 데도 가면은 여기에 복통이 있어요?
음,
아파요 하면 막 검사하고 뭔가 진단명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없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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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세불명의 통증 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병원에서도 진단 뭐 찾을 수 있는 게 없다는 거네. 큰 병원도 가보셨어요? 그랬더니 뭐래요?
어제 어제 검사를 하고 아직 결과는 안 나왔어요.
어제? 네. 아, 무슨 경, 검사하셨어요?
씨티 일단.
왜냐면 이제 뭐 이게 복통이 원인이 너무 다양해서
내과적인 문제로 오는 경우도 있고 뭐 진짜 근골격 문제도 있고 뭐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도 올 수도 있고 뭐 신경 뭐 이런 것 때문에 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뭐라고 딱 단정짓기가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뭔가 진단명이나 뭐 이런 게 좀 있으면은 제가 참고를 되게 잘할 수 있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없는 걸로 알고 일단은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없어요. 네네. 네. 맞아요. 그거 까먹었어요. 아, 출산했어요. 출산했어요. 삼 개월, 삼 개월 됐어요.
아, 그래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제왕, 제왕절개했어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안 그래도 복통 있으신데 제왕절개까지 하면 얼마나 아픈 거예요, 이게? 되게 고생하셨겠는데요? 지금 통증이 딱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한 몇 정도 있어요, 여기 아픈 게? 십이 채우면?
아, 가만히 있으면 그냥 한 이, 삼, 이, 삼 정도?
이, 삼 정도?
네.
여기는 괜찮고요.
네네.
여기만 딱 있는 거죠.
네.
여기 자체가 워낙 꺾였어요. 약간 스웨이 백 체형 같거든요. 골반이 앞으로 좀 나와서 여기가 지금 좀 들어가 있는 약간 그런 체형이신 것 같아요. 이러면은 불편한 데가 나오면 말씀해 주세요.
이쪽이.
복부 쪽?
네.
힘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막 땡기는 느낌이 나요?
아니, 좀, 아니, 좀 힘들어요.
힘들어요?
네.
또 그 외에는 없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요 뒤, 목 뒤쪽이랑
목 뒤쪽? 왼쪽이요? 아니면 오른쪽이요?
그냥 중앙인데?
가운데. 네. 오케이, 됐습니다. 네, 이게 먼저 일 순위 나왔고 그 다음 목이네요. 그죠? 허리와 목의 안정성이 좀 떨어져서 중심을 못 잡아서 밸런스가 무너지는 그런 케이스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다쳐도 잘 모르지 않아요? 어디 막 부딪혀도 모르죠?
아, 예.
지금 상처.
그래서 몰라서 멍들어 있고 이런 거 많아요.
그러니까요. 지금도 몰라, 모르죠.
멍들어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고.
지금 어디 멍들은 거 아세요?
그러니까,
저도 발견했는데.
그러니까 뭐 이쪽 다리 쪽에 멍이 들어있는데 그게 맞아요.
예, 여기 멍이 지금 세게 들었는데 몰랐죠, 이거.
<laughs> 어디 몰랐어요. 그리고 멍이 들어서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이거. 이렇게 멍이 심하게 들었는데 막 난리 났을 텐데 아파가지고 왜 멍든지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멍든지, 어, 왜- 나 어디 부딪혔나? 뭐 이런 게 많긴 해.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몸에 있는 고유수용 감각 기능들이 이제 활성화돼 있을 때 내가 어디가 다치고 뭐 아프고 뭐 따뜻하고 춥고 이런 것들은 이제 그 감각이 센서리가 이제 딱 그걸 캐치를 해주는데 그런 기능들이 비활성화돼 있으면은 몰라요. 무뎌가지고 다쳐도 어, 왜 여기 멍들었지?
음.
어, 너 왜 여기 상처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그 물이 역할이 되게 중요합니다. 몸에 수분이 있으면 그런 거 잘 느끼는데 없으니까 아픈 것도 둔하고 내가 힘을 주려고 해도 여기다가 힘을 주는 게 맞아 하면서 그걸 잘 못해요.
아, 그래요? 음.
못 찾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지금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아요. 그걸 먼저 해결을 해야 내가 감각이 살아나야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알고 내가 여기다 이렇게 힘을 줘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이 딱딱 캐치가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된 상태에서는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냥 일반적인 뭐 방법으로는 뭐 해결이 안 되죠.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느낌 별로 안 들었죠.
네.
아무 느낌도 없었죠.
네.
입은 좀 목이 마른 느낌 나요?
조금요.
약간? 네. 한, 그건 한 십이 체금 한 몇 정도예요? 목마름이 십이 가장 마른 거라고 했을 때.
아, 현재요?
예.
현재 그냥 한 사 정도?
사 정도? 네. 한 육, 칠 될 때까지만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이제 몇이에요?
아까보다 조금 더, 네.
올라갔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들이마시고. 후. 뭔가 이렇게 퍼진 느낌 좀 났어요?
어, 네.
네, 좋습니다. 이제 좀 먹히고 있어요, 지금 이게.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요, 감각이 살아나니까 이제 어디 부딪히면은 바로바로 캐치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아픈 그 감각이 되게 예민해져가지고 원래는 아픈 거 잘 못 느꼈던 분들도.
아, 근데 그 감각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laughs> 몇 년 전에 넘어져서 다쳤을 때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옆에 약간 조금 부러졌었거든요.
부러졌다고요? 어디 가요?
네, 발등, 발등이, 예.
발등이? 아, 네, 네.
그러니까 발 옆에 뼈가 골절이 있었는데 좀 부었, 붓긴 좀 부었었어요.
골절됐구나. 네, 네, 네. 아, 당연히 붙죠.
근데 어, 뭐 부러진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에휴, 부러지면 걷지도 못한대.
예, 예, 예.
<laughs> 아니라고.
아, 아,
아, 그랬는데 그 다음날 병원 갔는데 골절이라 그래가지고.
골절. 그러니까 이게 좀 내가 남들보다 참을성이 좋은가 봐가 아니라 그런 고유 수용기 자체가 좀 비활성화 돼가지고 남들보다 통증을 잘 못 느끼시는 거죠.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나는 마사지 세게 받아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내가 잘 참아서가 아니라 감각 기능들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약간 그 못 느끼는 거예요, 원래.
아, 아,
그래서 엄청 세게 해야지 이제 조금 느낌 오니까 시원하다 이러는 건데, 그거 되게 안 좋은 거예요. 거기 뭐 근육에는 혈관, 신경 이런 거 다 지나가는데 거기를 막 세게 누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혈관이나 신경들이 압박돼 가지고 이제 끊기는 거예요.
음,
그, 그 정도면 이제 그렇게 막 찍어 누르고 하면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나는 세게 받는 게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뭐 모르겠어요.
네.
사람마다 그 통증 역치가 달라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그런 고유수용 감각 기능들의 부재, 비활성화로 인해 가지고 잘 못 느끼는 이런 것들이 좀 많습니다.
음,
세게 받고 그랬어요?
어, 그쵸. 그, 좀 더,
그러니까요. 그런 것 같아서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마사지 잠깐 무조건 세게 해주세요.
아, 맞아. 세게 해달라고.
앞 세게 해주세요. 막 경락 같은 데 가서 막 그래야지 이제 좀 시원한 느낌 나고 그러니까. 절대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어때요? 아픈 거?
조금 시원해졌어.
이제 바뀌었죠. 원래 아팠던 게 이제 시원한 걸로 바뀌었다는 거는 굉장히 이제 이 아픈 걸 통증이 아니라 그냥 별거 아니다라고 이제 뇌에 인지하기 시작한 거예요. 좋은 방향으로 갈 겁니다, 이제. 그럼 다음에 이제 복통 같은 느낌이 그냥 응, 이거 뭐 그냥 아픈 느낌 아니네?
음,
별거 아니네? 하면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할 수 있어요. 여기 아픈 거 어때요? 복통
어, 그, 헐, 나아졌어요.
덜 아프죠 지금?
네,
아까가 십이었어요. 여기 아픈 게. 지금 몇인 것 같아요?
네네. 이, 삼 정도?
이, 삼 정도?
네.
네. 허리는요? 허리 아픈 거.
허리도 괜찮아졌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약간의 운동을 좀 한번 해볼 건데, 이쪽 골반이 약간 앞으로 전방경사가 살짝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릴 때 좀 찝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전방경사 된 거를 이제 좀 이렇게 후방경사를 되게 좀 만드는 작업을 좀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미시면 돼요. 시작. 그렇죠. 이것만 좀 잘 해주셔도 돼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골반이 후방으로 밀립니다. 계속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습니다. 자, 다시 테스트. 아까 처음에 했던 그 평가 테스트 한번 다시 해볼게요. 기억나세요? 고개 들어보실게요. 그리고 유지해 보겠습니다. 아까 복부 쪽 불편했다고 그러고 목 쪽 불편하다고 했는데 지금 어떤지 보겠습니다.
네. 어, 아까보다 괜찮아요.
음, 견딜만 하죠?
네.
딱 이거를 나 지금도 여기 불편해 라고 지적할 정도는 아닌 거죠. 목은요?
아까는 좀 부들부들한 느낌, 떨리는 느낌.
지금은 딱 잡아주죠. 목 뒤쪽은요?
거기, 네, 아까보단 괜찮아요.
음, 좀 편해졌죠. 건들지도 않았는데, 그죠? 좋습니다. 일어나실게요. 모든 게 다 연동되고 다 연결시키는 거예요. 지금 파동으로 다 들어갈 수 있게 해주면은 어떤 동작을 해도 거기에 딱 맞는 그 근육들을 딱 사용하게 되고, 그게 이제 조화롭게 이루어졌을 때 아픈 데가 없어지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다 연결시키는 작업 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힘 빼시고요. 감각이 좀 돌아온 것 같아요. 이제 목도 지금도 마르시고 조금 다시 가볼게요.
조금
여기 어때요 지금?
괜찮아요.
이제 안 아프죠?
네네.
아, 네, 드디어 왔다. 아프다, 시원하다, 이제 안 아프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정도면 해결된 것 같습니다.
한번 서볼게요. 전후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어, 네, 좋습니다. 위치 나쁘지 않고요. 여기가 이렇게 좀 밀려가지고 아픈 느낌이었는데 지금 어때요? 오른쪽 허리 여기가 불편했다고 했었는데 아픈 거 없어요?
어, 괜찮, 괜찮아요. 네.
가만히 있을 때 불편한 거 없고요.
네네.
여기도 이제 위치 아까 좀 차이가 있었는데 지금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맞춰져 있고요. 힘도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양쪽에 고르게.
네.
네.
아, 그동안 오랫동안 아팠던 것의 원인을 조금 찾은 것 같아서 심, 마음적으로 좀 좋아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는 안 아플 수 있도록
아, 네, 다행입니다. 네. 음.
여기서 알게 돼서 감사합니다.
음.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올라운더 장박사입니다. 저희 채널에 함께 하실 지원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몸이 자주 뻐근하시거나 불편하신 분, 성별, 연령, 직업 상관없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신청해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지원은 아래 메일로 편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콘텐츠는 개인 사례 기록이며 결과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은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